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신작 게임 리뷰 타이틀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IP 중 하나인 슈로대 최신작 바로 슈퍼로봇대전 Y입니다. 현재까지 대략 60시간 정도 달렸고 챕터는 6장을 진행 중에 있는데 워낙 핫하고 애증의 IP이다 보니 출시 당일부터 리뷰가 다 올라왔습니다. 사실 저 또한 빨리 올리려고 했지만 막상 하다 보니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첫 느낌 리뷰가 늦어졌는데 아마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챕터 1, 2장은 동료들 합류하는 파트이고 그 이후부터 제가 진행 중에 있는 6장까지도 최종 기체와 스킬, 거기에 고유 합체기까지 계속 추가가 돼서 팬이라면 멈추기 힘듭니다. 게다가 저 같은 경우 1회차를 바로 이스 난이도로 진행을 해서 하나당 미션당 시간이 더 걸리고 있고요. 아무튼 잡소리가 좀 길어졌는데 저는 이번 Y 단점이 많기는 하나 뚜렷하게 개선을 해준 난이도부터 나름대로 장점도 여러 군데 보여서 슈로대 팬이시라면 지금 권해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슈로대 Y의 소감을 말하기 전에 플랫폼 관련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우리 반다이는 누구에게나 공평해서 이번 슈로대 Y 스펙 플랫폼에 상관없이 모두 1080에 60프레임으로 뽑아줬고 전투 컷신은 최대 30프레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 선택에 있어 딱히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물론 로딩 속도는 플랫폼에 따라 당연히 차이가 조금 나겠지만 스펙은 동일하기에 참고해주세요. 다만 저처럼 사운드팩을 사지 않고 직접 custom BGM을 이것저것 까실 거면 닌텐도 스위치 버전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플랫폼을 플스나 PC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엔진을 바꿔줬으니 이번에 진동이 추가되지 않았나 내심 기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우리 반다이한테 너무 큰 거 기대하지 마세요. 당연히 진동 같은 거 추가해주지 않았으니깐요. 그럼 플랫폼 얘기는 이쯤에서 끝내고 지금부터 제가 60시간 정도 하면서 느낀 장단점을 나눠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일단 호불호 요소부터 말하겠습니다. 왜냐면 직접 해보시면 장점보다는 단점들이 먼저 보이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부러울 수 있는 단점부터 나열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UI인데 이건 슈로대 골수 유저분일수록 더욱 거슬리게 보이실 수 있고 그게 아니고 최근에 입문하셔도 꽤나 조잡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하셨다면 오히려 더 깔끔해 보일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하단의 캐릭터의 기체 관련하여 여러가지 스탯을 보이게 해준 건 입문자 분들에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각 기체별 공격을 할 때 이렇게 왼쪽에 무기 특성을 상세하게 알려주는 부분도 특히 뉴비분들에게 좋아 보였어요. 다만 이 UI를 제외한 나머지는 정말인지 왜 바꿨는지 의문이었는데 가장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건 바로 전투에서 HP와 EM바입니다.
이건 정말 아무리 타협을 하려고 해도 옛날부터 슈로대를 해왔던 저에게 너무나도 거슬리고 별로였습니다. 물론 제작진이 옵션을 추가해줘서 HP를 이렇게 제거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정신이 없었는지 데미지 표시마저 없애버렸더라고요. 아니 HP와 EM바만 지워줬어야죠. 무슨 데미지 들어가는 걸 생략합니까? 이게 누군가에겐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슈로대에서 데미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해당 기체와 파일럿 육성에 따라 딜 자체가 천지 차이로 달라질 수 있어서 데미지 표기만큼은 무조건 해줬어야 했는데 정말 여기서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거슬렸던 건 전투 이후의 메인 옵션 메뉴인데 이건 전작이랑 상당히 비슷하지만 바뀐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스토리 진행 방식은 전작인 30과 완전 동일해요. 다만 파일럿 및 기체 강화부터 어시스트 편성과 파츠 장비는 전작 UI랑 달라진 부분이 있어 처음에 좀 낯설게 다가올 수는 있지만 하다 보면 적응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이 STG 메모리 개방만큼은 어지간해서 보는 게 쉽지 않으실 텐데 와, 제작진이 엑자일에 인상 깊었나봐요. 이걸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아니 뭔가 조금 있어 보이기는 한데 저처럼 슈로대를 해오셨던 분들은 기존 UI가 훨씬 낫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다음 두 번째 불호 요소는 역시나 컷신 재활용인데 얘네들이 엔진을 바꿨다고 한들 기존에 나왔던 참전 기체들은 어지간하면 연출이 다 똑같아요. 뭐 체험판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각 건담 같은 경우 포징부터 연출까지 다른 게 하나도 없어서 오히려 이게 바뀐 게 아닌가 싶어 저처럼 전작을 다시 해보셨을 텐데 정말인지 다른 의미로 반다이에 감탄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이바스타로 조롱받는 우리 마사키 역시나 달라진 거 하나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 이걸 저처럼 하고 계시는 분들 다음 후속작에서 불안한 느낌이 오실 텐데 제가 봤을 때 전작들에서 나오지 않은 참전작들이 만약에 다음 후속작에 참전을 한다면 이번 Y처럼 재활용을 한 번은 할 것 같아요. 물론 얘네들이 양심이 있다면 Y에서 한번 재활용한 기체 연출들은 엔진 또 바꿨으니 다시 뽑아주겠죠. 근데 이거 어디까지나 저희 생각이고 우리 반다이가 항상 예상을 넘어섰기에 이 컷신 재활용은 감수해야 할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번 Y에서 신규 참전한 기체들의 연출 퀄리티는 마음에 들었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다 마음에 든 건 아닌데 한 가지 예시로 마크로스 캐논 연출은 귀찮아서 그런지 그대로 가져와 퀄리티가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날먹 연출은 손에 꼽고 전반적으로 퀄리티는 좋았기 때문에 이번 Y 연출 관련 컷신에 대한 평가는 마냥 부정적으로 다가오지 않았어요. 단지 제가 예상했던 컷신 재활용이 생각보다 많아서 아쉬웠던 거지 어찌됐든 4년 만에 나온 신작에 엔진 또한 새롭게 교체를 해줬으니 저는 이만하면 됐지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건 제가 슈로대에 쩔어 있기에 이렇게 만족할 수 있었던 거지, 저랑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Y 컷신 관련 만족도는 저만큼 아닐 수 있을 것 같은데, 저처럼 어느 정도 포기하고 신작에 의미를 두신다면 만족도는 높아지실 겁니다. 자, 다음은 불호 요소가 아닌 긍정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건데 난이도 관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슈페 시절 슈로대부터 현재까지 거의 빠짐없이 다 했는데 플스4로 나온 V부터 T까지는 이게 SRPG 장르가 맞나 싶었고, 특히 전작인 30 같은 경우 그냥 SRPG 장르를 가장한 단순 버튼 누르기 게임인 줄 알았습니다. 개인적으로 30 난이도는 초숙련자 난이도로 한다고 한들 어느 시점에 도달하며 어김없이 가속에 집중만 걸어도 그 어떤 기체로도 무쌍을 찍을 수 있어 이번 신작 난이도를 가장 걱정했습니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우리 제작진들 이 난이도 관련해서 신경을 썼는지 드디어 SRPG 장르로서 돌아와줬더라고요. 제가 출시 당일 1회차 무수면 라이브 대략 16시간 동안 이스 난이도로 진행하면서 중간중간 난이도 밸런스 체크도 하기 위해 보통과 하드 난이도로도 두 번씩 해봤는데 살짝 가장을 못해 제가 새턴 시절 했었던 F와 플스2로 한 임팩트가 겹쳐 보였습니다. 물론 따지고 들어가면 그 시절만큼은 아니지만 이스 난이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더 이상 무지성식 가속과 집중으로 기체들을 전장 한가운데에 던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정신기 활용에 있어 그렇게 남발을 할 수 없기도 하고, 하물며 적군 기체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는 4단계 강화가 되어 있고 챕터 6장 기준으로 6단계까지 데미지 자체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거기다가 그간 멍청했던 AI도 이번 Y에서 개선을 해줬기 때문에 아군 배치도 잘해줘야 하고요. 그리고 원래 슈로대 작품이 예전에도 그렇긴 했지만 챕터를 진행하면 할수록 우리 아군들 파일럿부터 기체 강화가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불가피하게 떨어졌는데, 이번에 그 간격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캐릭터 육성과 강화 파츠를 자금으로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난이도 개선과 여러가지 변경점 덕분에 이번 슈로대 Y 난이도만큼은 누구나 만족하실 겁니다. 물론 제가 앞서 언급했었던 슈로대 임팩트가 생각난다고 했는데 이게 좀 늘어지는 구간이 있다 보니까 사람에 따라 전투를 어떤 난이도로 하더라도 시간이 길어져 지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부분을 제외하면 전반적인 챕터별 난이도는 SRPG 장르로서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이것도 슈로대 한정으로 난이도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갑자기 제가 좋아하는 파임이나 다른 어려운 게임과 비교를 하며 당연히 이 슈로대가 더 쉬워요. 단지 플스4 시절에 나온 V부터 T, 그리고 판매량이 의외로 높았던 30까지 이 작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 난이도가 정상적으로 돌아왔다는 걸 저는 말하고 싶은 겁니다.
마지막은 저한테 긍정적이지만 누군가에게 불호일 수 있는 부분인데 이번에도 어김없이 전작과 마찬가지로 메인 스토리 진행 방식은 선택형이고 서브 퀘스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다만 앞서 난이도 관련 얘기를 했다시피 단순히 메인 미션들만 진행해서는 자금이 잘 모이지 않게 만들어놔서 서브 퀘스트를 자발적으로 하시게 될 테고, 추가로 슈로대 관련 지식이 많으신 분들은 이번 서브퀘 마냥 지겹지 않으실 거예요. 물론 의미 없는 퀘스트들 여전하긴 한데 전작만큼 무더기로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15단 기체 강화 말고도 캐릭 육성과 강화 파츠까지 획득하려면 사이드 퀘스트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각종 퀘스트에 대한 동기부여는 전작인 30과 완전 다르실 거예요. 솔직한 말로 저는 전작 30 무수히 많은 사이드 퀘스트, 애당초 자금도 상당히 많아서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 단지 퀘스트 목록에 있으니까 보기 싫어서 다 끝내버린 건데 이번 Y side quest는 좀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물론 이 사이드 퀘스트도 저랑 다르게 여전히 거지 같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사실 서브 퀘스트 관련해서 좀 더 말하고 싶은 게 있긴 하지만 이걸 말하면 스포일 수도 있어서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정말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전작인 30보다는 서브퀘가 낫다는 거고, 개인적으로 DLC sub quest 꽤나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기에 팬이라면 디럭스 추천드리고 싶네요. 끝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말도 많고 타입도 많은 우리 슈로대 신작이 이렇게 4년 만에 나왔지만 만족도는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렇게 엔진을 바꿨어도 컷신 재활용은 여전히 많기도 하고 기체 끼워 팔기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단점만 있는 거 아니고 새롭게 참전한 기체 연출들 잘 뽑아주기도 했고, 무엇보다 드디어 옛 슈로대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난이도로 돌아와 준 건 대단히 만족스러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슈로대를 좋아하시고 최근 4년 동안 신작이 고파 구작을 하셨다면 이번 Y 지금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추후 DLC가 나온 시점에 토탈 엔딩 리뷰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